교회 옥상 화분에 이름 모를 그런 식물들이에요. 이름 모를 것들인데 글쎄요, 이런 어떤 식물들의 이름조차도 이들의 이름조차도 글쎄요, 불러졌는지 잘 모르지만 정말 알려지지도 않고 그런 초라한 모습의 그런 식물들입니다. 우리 주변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고 또 온갖 상처로 아픔으로 짓눌려서 이미 벼랑 끝으로 떨어진 영혼들, 벼랑 끝에서 올라오고자 하지만 못 올라오는 영혼들, 누가 밧줄만 좀 내려주면 되는데 그 밧줄조차도 내려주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영혼들, 기타 정말 너무나 다양한 그런 아픔을 겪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. 나팔수 목사는 너무 작아요. 거짓말이 아니고요. 저는 정말 작습니다. 세상 그 누구보다 작고, 세상 그 누구보다 초라하고, 세상 그 누구보다 참 부족합니다. 그런데 주님이 이 길을 가기를 원하시니까 그 그늘에서, 그 구덩이에서 나오지 못하고 함정에서 나오지 못하고 헤매는 영혼들에게 다가가시라고 제 마음에 주님 마음을 붓기 때문에 제가 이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. 저의 열정도 아니고요. 하나님의 열심이 저를 이렇게 이 길가에 서 있게 하는 것 같아요. 잘 계시나요? 나팔수 목사는 유튜브에 영상을 참 많이 올리고 싶은데 그런 여건이 참 안 되는 것 같아요. 더러는 독한 말도 또 나름 따끔한 얘기도 올리고 싶은데 많은 규정상 그렇지 못한 것 때문에 많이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홈페이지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누구나가 들어와서 볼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구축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고민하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글을 계속 올리고 있고요. 또 기타 필요한 영상들 또 기도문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목회의 발걸음도 제 향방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걱정이 됩니다. 천안에 몸담은 영혼들도 걱정이 되고 또 저를 아는 영혼들도 걱정이 되고 외국이나 또 우리나라 각 지역에 저를 격려하고 또 힘들어서 저 같은 부족한 목회자에게 기대는 영혼들 정말 힘을 내시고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많은 영혼들이 힘들어합니다. 우리가 각개전투로 싸우기보다 예수님 이름 안에서, 예수 이름 안에서 서로 위로하고 같이 가기 원해요. 오늘도 좀 이따가 서울 쪽으로 어딜 가야 되는데 오늘도 큰 위로가 그 영혼을 감싸기 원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 영혼에게 임하기 원합니다. 여러분들도 금년 한 해 이제 9월, 10월, 11월, 12월 약 4개월도 안 남았는데 십자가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의 그 호흡 가운데 가득가득 퍼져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